어? 지금 뭐 하는 거야? 우리 지금 강시놀이 하고 있다, 크롱.
이렇게 콩, 콩 뛰면서 노는 거야. 틀렸어. 강시는 두 팔도 뻗어야 해.
두 팔도 뻗어야 한다고, 크롱?
아, 힘들어. 강시는 왜 두 팔을 뻗으면서 껑충껑충 다니는 걸까?
그건 강시가 시체라 몸이 굳어서 그렇다고 들었어. 강시가 어떻게 생겨난 건지 궁금하다. 나도, 나도.
나도 궁금해.
그럼 신비한테 물어보자.
그래.
좋아.
어? 내 이름은 신비. 세상의 모든 귀신들을 연구하지. 내가 모르는 귀신은 없다고. 신비야.
신비야.
무슨 일로 날 찾아오셨나?
신비야, 강시는 어쩌다가 두 팔을 뻗고 깡충깡충 뛰어다니게 된 거야?
오늘은 강시에 대해 궁금하구나?
응.
알겠어.
강시. 죽어서 굳은 시체라는 뜻. 강시는 전쟁터에서 죽은 사람을 고향으로 옮겨 묻어주기 위해 부적을 붙여 옮기던 모습에서 유래되었다. 겉으로 봐서는 그냥 인간과 똑같이 생겼는데 헷갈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도사들이 손을 올리고 다니도록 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그래서 그랬구나. 껑충껑충 뛰는 것도 사람과 강시를 구분하기 위해서구나.
그렇다고 볼 수 있지.
강시도 위험한 귀신이야?
그럼 당연하지.
강시는 엄청난 점프력과 빠른 스피드 그리고 강력한 힘으로 사람을 공격한다. 흡혈귀로서의 성격도 갖고 있기 때문에 몸 전체에 피를 흡입하기도 한다. 강시는 사람의 호흡과 공기의 이동을 감지하기 때문에 숨을 멈추고 움직이지 않거나 부적을 이용하면 강시로부터 피할 수 있다.
뛰어다니기만 하는 줄 알았는데 어마어마한 귀신이다, 크롱.
응, 조심해야 될 것 같아. 하지만 나는 이미 주머니 속에 부적을 가지고 있지. 그래서 하나도 안 무섭다고. 히, 과연 그럴까? 나라, 강시! 우와!
우와,
강시가 나타났어!
무섭게 생겼다, 크롱.
어떡해.
에디, 어떻게 좀 해봐.
걱정 마. 야! 흐, 부적 맛이 어떠냐?
으, 강? 으아!
어?
어? 뭐, 뭐지?
이 바보! 부적에 아무것도 안 써 있잖아.
뭐? 으, 어떡해. 으이그. 그러게, 잘 준비했어야지. 오늘은 강시에 대해 알아봤어. 다음에도 오싹한 연구로 찾아올게.